자, 오늘은 소프트웨어 개발의 총사진이라고 불리는 아주 중요한 개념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바로 RUP, Rational Unified Process인데요. 이름만 들으면 좀 딱딱하고 어려워 보이죠. 근데 사실은요, 지금 우리가 쓰는 거의 모든 소프트웨어의 핵심 디엔에이가 바로 여기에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이런 경험 혹시 없으세요? 분명 처음엔 계획이 완벽했어요. 그런데 하다 보면 일이 자꾸 꼬이고 방향을 잃고 결국엔 걷잡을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리는 거죠. 도대체 왜 잘 짜인 계획을 가진 대형 프로젝트들이 이렇게 실패로 돌아가는 걸까요? 특히 소프트웨어 개발에서는요, 계획이 현실과 딱 맞아떨어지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봐야죠. 보시는 것처럼 계획은 아주 깔끔한 직선인데 현실은요, 온갖 변경 사항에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막 튀어나오면서 실타래처럼 엉켜버립니다. 예전 방식으로는 이런 복잡성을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었고 이게 결국 프로젝트를 재앙으로 이끌었던 거죠. 바로 이 옛날 방식을 폭포수 모델이라고 부릅니다. 이름 그대로예요. 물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듯이 한 단계가 완전히 끝나야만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아주 아주 경직된 방식이었죠.
이 방식의 치명적인 문제가 뭐였을까요? 상상해 보세요. 고층 빌딩을 삐까번쩍하게 다 지었는데 맨 마지막에 가서야 어, 기초공사가 잘못됐네? 하고 발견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건 뭐 그냥 재앙이죠. 뭔가 다른 더 나은 방법이 절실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게 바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 Rational Software라는 회사에서 알유피라는 아주 새로운 해법을 제시한 거죠.
근데 이 알유피라는 게요, 단순히 이렇게 하세요 하는 규칙 몇 개를 나열한 게 아니었어요. 이건 완전히 새로운 철학이었습니다. 소프트웨어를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에 대한 관점 자체를 바꿔버렸죠. 그리고 그 중심에는 아주 강력한 세 개의 기둥이 있었습니다.
자, 이 세 가지 기둥 한번 보세요. 첫째, 사용자가 뭘 원하는지에 집중하고요. 둘째, 그걸 담을 뼈대, 즉 아키텍처를 처음부터 튼튼하게 세웁니다. 그리고 셋째, 한 번에 다 만들려고 하지 않고 작은 덩어리로 나누어서 반복적으로, 점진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거죠. 이 세 가지가 서로 맞물려서 돌아가니까 프로젝트의 복잡성과 위험을 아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럼 이 멋진 철학을 실제 프로젝트에 어떻게 적용할까요? 여기서 알유피만의 아주 독특한 점이 나옵니다. 바로 프로젝트를 두 개의 다른 차원, 그러니까 시간의 흐름과 해야 할 일이라는 두 축으로 동시에 관리한다는 거예요.
자, 먼저 시간축부터 볼게요. 알유피에서는 전체 프로젝트를 크게 네 단계로 나눕니다. 도입 단계에서는 뭘 만들지 큰 그림을 그리고, 정련 단계에서 뼈대를 세우고, 구축 단계에서 살을 붙여서 만들고, 마지막 전이 단계에서 사용자에게 전달하는 거죠. 각 단계마다 뚜렷한 목표가 있어요. 이 네 단계 중에서 가장 가장 중요한 단계를 하나만 꼽으려면 바로 이 정련 단계입니다. 왜냐하면요, 아까 말씀드렸던 고층 빌딩의 튼튼한 철골 구조, 즉 소프트웨어의 핵심 뼈대인 아키텍처를 바로 이 단계에서 확립하기 때문이에요. 뼈대가 튼튼해야 그 위에 뭘 쌓아도 무너지지 않겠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축인 활동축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건 우리가 프로젝트를 하면서 실제로 하는 일들이에요. 뭐 요구사항도 분석해야 하고, 설계도 하고, 코딩도 하고, 테스트도 해야 하잖아요. 알유피에서는 이런 활동들을 작업 흐름이라고 부르는데요. 중요한 건 이 활동들이 어느 한 단계에서만 딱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프로젝트 전반에 걸쳐서 계속 일어나요.
이 그림을 보시면 알유피의 이차원 모델이 왜 대단한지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보세요. 프로젝트 초기인 도입 단계에서는 요구사항 분석에 노력을 많이 쏟죠. 당연하죠. 뭘 만들지 정해야 하니까요. 그러다가 점점 뒤로 갈수록 특히 구축 단계에서는 실제 개발과 테스트에 집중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프로젝트의 단계별로 우리가 쏟는 노력의 종류와 양이 계속해서 바뀐다는 거예요. 정말 역동적이죠?
그런데 요즘도 알유피를 그대로 쓰는 곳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알유피가 사라진 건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그 핵심 디엔에이는 오늘날 가장 널리 쓰이는 애자일 방법론 곳곳에 깊숙이 스며들어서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유알피와 애자일, 언뜻 보면 좀 달라 보여요. 유알피는 좀 더 계획과 설계를 강조하고 애자일은 유연성과 빠른 피드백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죠. 하지만 이 둘의 근본을 파고들면 똑같은 디엔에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반복하고 점진적으로 개발한다는 겁니다. 조금 만들고 보여주고 또 조금 만들고 보여주고. 이 핵심 원칙은 완전히 똑같아요.
그래서 알유피의 원칙들이 없어진 게 아니라 현대적인 개발 방식에 맞게 진화하고 흡수된 거라고 봐야 합니다. 예를 들어 요즘 많은 팀들이 애자일의 속도와 유연함은 가져가되 프로젝트 초반에는 알유피처럼 튼튼한 아키텍처를 설계하는 데 시간을 더 들이는 이런 하이브리드 방식을 많이 쓰거든요. 알유피의 정신은 이렇게 계속해서 우리 곁에 남아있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이 있습니다. 요즘처럼 빨리, 더 빨리를 외치면서 속도와 유연성만 너무 쫓다 보니 혹시 알유피가 그토록 중요하게 여겼던 탄탄한 설계라는 기본을 우리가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마 우리 모두가 계속해서 고민해 봐야 할 숙제일 겁니다.